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충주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한국철도공사 여객기획소장 조재욱입니다. 경과보고 드리겠습니다. 충주역을 지나는 충북선은 조치원역과 동양역을 지나는 철도 노선으로 천구백이십팔 년 개통되었고 천구백팔십 년에 충북선 복선화가 완공되었습니다. 충북선은 대전 제천 간 여객 운송과 석탄, 양액을 운송하는 산업철도로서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충주역과 부발역을 잇는 중부내륙선 고속철도가 연결되었습니다. 한국철도공사에서는 중부내륙선의 활성화를 위해 개통과 함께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약 삼 개월간 진행하였고, 이번에도 중부내륙선 판교 연장 운행을 축하하기 위해 내년 일월 일일부터 한 달 동안 두세 명 고객이 같이 가면 운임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둘이서 반값, 셋이서 반값 이벤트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동안 판교까지 오 회 이상 이용한 철도 회원을 대상으로 중부내륙선 전용 할인 쿠폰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충주역을 출발하는 중부내륙선은 이천이십사 년 말 문경역까지 연장하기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충주역도 올해부터 역사 개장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시민 여러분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승 열차입니다. 열 시 사십사 분에 칠백삼십사 열차를 이용하는 고객님께서는 타는 곳 오 번.